다음 언니예요.
어? 하지만 가장 멋진 모델은 나.
안녕하세요. 안녕. 아닌데?
내가
그래.
이제 된 것
바뀌었나? 살짝. 아, 안녕하세요.
네 목소리 같아.
비슷한 것 같은데?
싸늘해지는 표정. 점점 더 태양에 다가서려. 짜 웃겨. 다시 돌아온다. 안 돌아왔다. 돌아왔다. Butterfly.
안 돌았어요.
더 먹어.
예. 제 목소리 같은데요?
아니, 그냥 니네 원래 비슷한 것 같아.
다 먹었었는데? 아, 나는 예쁘지.
시선이 아래로 가죠?
보원이가 정말 예쁘지만 나도 나름 예쁜 것 같아.
앞에 메이크업 쌤이 웃으십니다.
이달의 소녀의 먹방 뭔가 그 재밌는 코너 이름을 정해주시면 이름 생각했다고 뭔데요?
이거. 네. 이달의 우걱.
살려주세요. 그러면 이거.
하나, 둘, 셋.
이거?
자기가 예쁜 척했어.
나가도 되나요?
공주는 무슨.
아니, 무대가 굉장히 크고 상 받으면 딱 좋을 곳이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상 받고 싶어요.
정말 상 받고 싶어요? 네. 제가 한번 얘기해드릴게요.
정말요?
상 받는 걸로 정리해드릴게요. 제가. 역시 이달의 소녀 츄.
어머, 닮은 꼴들.
저희는 닮은 것 같지만 되게 다르게 생겼어요. 그쵸? 약간 제일 화나 보이게 생긴 사람이 저고요. 좀 웃고 있는 애가 얘고요. 그 중간이 언니예요.
맞아요.
중간이 언니예요. 가끔씩 팬분들도 구분을 못하실 때가 많아서.
우리 머리 스타일 다 달라.
스타일 완전 달라요.
생머리?
저 웨이브?
웨이브? 웨이브인데 양쪽 다.
밑에만 딱 약간
구분 쉬우라고 다르게 했어요.
맞아요. 이제 얼굴 딱 알아보기 쉽게 좀 이따 구분 잘해주세요.
안녕, 저희 잘하고 올게요.
안녕.
자, 여러분 오늘 어때요? 오랜만에 촬영하는데. 아니 오늘 이브 씨의 작품이 진짜 피카소 뺨을 때렸어요. 만약에 팬미팅에 오셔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딱 보자마자 이게 이브구나 이러면서 피카소 뺨을 친다는 장미? 아주 이브는 지금 이 칭찬을 어색해서 반응을 전혀 하지 않고 있어요. 쑥스럽죠? 지금 입꼬리는
왜요? 정말 우빈만을 위한 노래인 거죠.
안 들려.
이거 나가도 되는 거야?
안 들려. 안 들려.
아, 왜 이래요?
솔로를 마친 고원 씨입니다.
네, 솔로 활동을 하고 온 YY by Y의 카리스마 담당 메인 보컬 고원입니다.
오! 김리프가 왔어요. 무슨 패션이죠?
반반이에요.
반반? 후라이드 반, 양념 반인데 이제.
아니야.
약간 그런 거가.
오, 아 이렇게. 오, 언니는 백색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백색 소금.
아, 백색 소금. 혼자 뮤직비디오를 찍네요. 너무 싫어, 너무 오글거려. 이런 걸 오글거리면 안 돼요.
프로죠, 프로.
오. 무릎을 타면서. 마지막엔
맨날 가려, 맨날.
이거 하신 언니한테 배운 거예요, 이거. 이 언니 미쳤어요.
짠. 커팅하지 않고 달라고 해가지고.
근데 어떻게 말해? <laughs> 가가지고 no 커팅 와랄랄라.
저는 촬영이 있어서.
와랄랄라 안 드세요? 하모니카 불듯이.
끝입니다.